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칠월 칠일 느바 소식입니다. 피닉스 선즈가 밀워키 벅스와의 이천이십일 엔비에이 파이널 일 차전에서 승리하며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피닉스가 스물여섯 개의 자유투 중 단 하나의 자유투만을 놓치며 높은 집중력을 뽐냈는데요. 엔비에이 파이널 역사상 스무 개 이상의 자유투를 던져 한 개 이하를 실패한 역대 일곱 번째 팀이 되었습니다. 잭 크라우더가 자유투 하나를 흘리지 않았다면 피닉스는 오늘 엔비에이 역사상 네 번째로 파이널에서 자유투 백 퍼센트를 달성한 경기를 만들 수 있었는데, 기록이 아쉽긴 하지만 직전까지 해당 기록을 세운 팀의 전적을 보면 행운의 여신이 크라우더의 자유투 한 개를 일부러 흘린 게 아닌가 싶네요. 십육 년 동안 파이널 무대를 궁금해했던 크리스 폴은 예상보다 파이널 무대가 긴장되지 않았는지 일 쿼터에 실망한 기색을 뽐내며 무득점에 그쳤고, 궁금한 대상을 파이널 무대가 아닌 파이널 엠브이피로 바꾸고 치른 이 쿼터에서 십일 점, 삼 쿼터에는 십육 점을 넣으며 삼 쿼터를 십육 점 차 리드로 마치며 여유롭게 사 쿼터를 맞이했습니다. 총 삼십이 점을 올린 폴은 역대 엔비에이 파이널 데뷔전을 치른 선수 중 해당 부분에 자신의 이름을 떡하니 올리며 성공적인 파이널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폴과 함께 최소 오 년 이상 합을 맞춘 것으로 보인 디안드레 에이튼도 성공적인 파이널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더블 더블을 기록하는 과정에서 단 하나의 실책도 범하지 않았는데요. 과장 보태서 그 디안드레 조던을 올 엔비에이 퍼스트팀 센터로 만들었던 초일류 포인트 가드와 함께 뛰는 에이튼은 이번 플레이오프를 통해 엄청난 성장을 거듭했고, 그 결과 오늘 무대에서도 카림 압둘 자바에 이은 역대 두 번째 기록을 세운 선수가 되었습니다. 데빈 부커와 잭 크라우더가 부진했음에도 두 선수의 맹활약과 더불어 적재적소의 씬 스틸러 역할을 자처한 카메론 존슨까지 가세한 피닉스는 구 일에 있을 이 차전을 통해 이 연승에 나섭니다. 밀워키는 부상으로 인해 출전이 불투명했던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경기에 나서 더블 더블을 달성하며 좋은 경기를 보였습니다. 물론 경기가 후반으로 진행될수록 부상 여파가 확실히 보이긴 했지만 시즌 아웃급의 부상을 예상했던 걸 생각한다면 이는 엄청난 활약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즈루 홀리데이가 단 십 점에 그쳤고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조커 역할을 해준 바비 포티스 역시 다섯 개의 야투만을 시도, 파이널 진출의 일 등 공신이었던 브룩 로페즈와 함께 피닉스 공격의 맛집으로 지정되며 계속 공략당하며 변수를 찾지 못했습니다. 지략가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이 몬티 윌리엄스에게 제대로 한방 먹은 경기였던 만큼 이 차전에선 밀워키가 어떤 변수를 들고 나올지 기대됩니다. 이번 시즌과 플레이오프에서 애틀랜타 호크스를 이끌며 임시 감독직을 맡았던 네이트 맥밀란이 구단과 정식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의 에드리안 워즈나로스키에 따르면 구단은 맥밀란 감독과 사 년 계약을 맺었는데요. 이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팀을 이끈 게 컸다고 보입니다. 앞서 언급한 애틀랜타 호크스가 오프시즌 제한적 에프에이가 되는 존 콜린스를 잔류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애틀랜타 저널 컨스티튜션에 따르면 애틀랜타의 트래비스 슐랭크 단장은 콜린스에게 플레이하는 방식이 마음에 든다고 직접 전했고, 그가 개인 스탯을 위해 뛰는 선수가 아닌 팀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이기에 그 가치를 대단히 높게 보며 제한적 에프에이가 되는 콜린스는 승리할 수 있는 팀에 있어야 한다며 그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존 콜린스는 이천십칠 드래프트 전체 십구 순위로 애틀랜타에 지명되었고 총 이백삼십구 번의 시즌 경기를 치렀습니다.
디 애슬레틱의 토니 존스에 따르면 유타 재즈가 에프에이가 되는 마이크 콘리와 재계약을 맺기 위해 모든 시도를 할 거라고 전했습니다. 유타가 salary cap 상황을 봤을 때 만약 콘리가 에프에이가 되어 팀을 떠난다면 그에 맞는 대체자를 찾기 힘들 것이고 콘리는 타팀의 많은 관심을 받을 거란 예측인데요. 유타 구단은 아마 콘리에게 연 천오백만 달러에서 이천만 달러 규모의 재계약을 제안할 거라고 합니다. 콘리는 이천십구 년 트레이드로 유타에 합류했고 이번 시즌 생애 첫 올스타에 선정되었습니다. 밀워키 벅스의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이 오늘 본인의 엔비에이 첫 파이널 무대를 경험했죠. 이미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어시스턴트 코치로 네 번의 우승을 경험했지만 감독으로의 책임감은 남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부덴홀저 감독은 샌안토니오 시절 열일곱 시즌을 함께한 그렉 포포비치 감독에게 조언을 구했다고 하는데요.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마크 메디나에 따르면 포포비치 감독은 알아서 하라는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평소에 유머러스한 포팔베다운 조언이네요. 오늘 피닉스 선즈와 밀워키 벅스의 파이널 일 차전이 있었죠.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마크 메디나에 따르면 이 경기 전에 밀워키의 즈루 헐리데이가 상대팀의 리더 크리스 폴에게 존중을 표했다고 전했습니다. 헐리데이는 어렸을 때 모두가 폴의 경기를 본 것 같은데 그렇다고 그가 늙었다는 말이 아니라는 걸 강조했습니다. 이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인 폴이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정상의 기량을 선보여 왔고 이제는 그를 보며 자라온 몇몇 선수들과 경쟁하며 여전히 좋은 경기를 펼침에 존중을 표한 거로 볼 수 있겠네요. 엘에이 레이커스의 안드레 드러먼드가 최근 인스타그램을 통해 본인의 자신감을 어필했습니다. 드러먼드는 본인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본인에게 말하기 전까지 본인에 관한 얘기를 삼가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이에 한 팬은 드러먼드가 브룩 로페즈나 디안드레 에이튼처럼 페인트 존을 지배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답글을 달았고 이에 더 많은 출전 시간을 주면 보여주겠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번 시즌 레이커스 소속으로 평균 이십오 분을 소화한 드러먼드는 오프시즌 에프에이가 되고 레이커스에 잔류하고 싶다는 의사를 보여왔습니다. 밀워키 벅스 구단 최초의 우승과 함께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했던 카림 압둘 자바가 밀워키 선수단에 격려를 보냈습니다. 카림은 트위터를 통해 밀워키 선수단을 응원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지난달 밀워키가 브루클린 네츠의 케빈 듀란트를 제어하지 못한다며 팀의 탈락을 예상했던 카림인데요. 이 부분에 관해서는 통계와 역사가 존재하지만 이걸 거부하는 게 바로 스포츠의 매력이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작은 거인 아이제이아 토마스가 최근 트위터를 통해 제이슨 테이텀이 가까운 시일 내에 엠브이피를 수상할 수 있을 것 같냐는 질문에 좋은 기회를 잡았다며 가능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실제로 테이텀의 평균 득점은 시즌을 거듭할수록 올라가고 있고 팀은 명실상부 테이텀을 구단의 핵심 선수로 생각하고 있는 만큼 단기간에 충분히 엠브이피 수상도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데빈 부커의 아버지 멜빈 부커가 팍스 스포츠의 멜리사 롤링과의 인터뷰를 통해 부커의 유년 시절 재밌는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멜빈은 이천팔 이천구 시즌 초반 디트로이트 피스톤즈가 덴버 너게츠의 알렌 아이버슨을 영입하는 과정에서 팀의 리더 천시 빌럽스를 보낸 걸 두고 어린 부커가 크게 화를 냈던 걸 말했는데요. 당시 보통의 어린이들은 화려한 아이버슨의 열렬한 팬이었지만 화려한 경기를 좋아하지 않았던 부커는 빌럽스가 팀에 가져다주는 중요성을 알고 있었고 그런 선수를 보낸 디트로이트에 분노했던 거죠. 아버지 멜빈은 이때 부커가 농구를 이해하고 있음을 알았다고 합니다. 당시 덴버는 경기를 조율해줄 포인트 가드를 원했고 디트로이트는 팀 체제 변화와 향후 salary cap 덜어내기를 원했던 거래였으며 덴버는 빌럽스 합류 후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에 성공했고 디트로이트는 이후 리빌딩 모드에 돌입했죠. 이상으로 칠월 칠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you, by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Oh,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sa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ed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